오늘은 우리 유준이 팔십오 일 되는 날. 유준아, 올라가 올라가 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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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어디 보자. 발 올리고. 가렸어.
발, 발.
발 올리고. 칠 점 일이, 칠 점 일이입니다. 잘했어. 따봉. 유준아, 누가 널 이렇게 만들었어?
내가
어? 형이 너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형아, 형아가
응? 형아가 있어? 어떻게 한 거야?
감기 걸리지 말라고 이불을 꽁꽁 싸매줬어.
감기 걸리지 말라고? 야.
옆에, 그리고 옆에 토순이 인형까지 놓고
근데 유준이 좋대. 참나.
옆에 토순이 인형까지 놔줬어.
음.
아, 매워, 매워.
손을 맘대로 못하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형한테 당했네. 유준아.
매워.
응? 짠. 시원하지? 이거만 치워도.
아, 매워.
응, 그랬어. 형이 너랑 놀아주는 거야, 그렇게.
음. 유지가 형아 때문에 그 얼어 죽을 일은 없을 것 같아.
그래, 어떻게 하려고?
이불 덮어줄 거야. 이불 덮어줄 거야.
응, 이불. 야, 손수건을 몇 개 쓰는 거야.
세 개. 그다음에 유진이 옷.
야, 그 이따 갈아입힐 옷이야.
<laughs> 괜찮, 괜찮아.
나갈 때 입히려고 꺼내놓은 건데.
괜찮아.
너 얼굴.
<laughs> 초대형 이불.
<laughs> 무슨 일이야.
뭐라고?
무슨 일이야.
음, 유준이 얼어 죽는 게 싫어가지고 내가 이불 이렇게.
얼어 죽긴 여름에 무슨 얼어 죽어.
마지막 토순이 인형. 유준이를 재우기 위한 최고급 시스템. 아! <laughs>
조심해라. 그만해. 애기 더워. 에어컨 틀어놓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어, 사이로 넣어두고 이렇게 발만 빼꼼 나오게.
유진아. 어때? 덥지?
아니야, 유준이는 좋아해. 자, 자 이제 유진이 자, 자.
순한 시대구만. 유준아, 잘 자라.
잘 자라 우리 아가.
자, 저희 지금 야구장에 왔습니다. 우리 유준이는 지금 코 자고 있어요. 돔 야구장이라 확실히 시원하네요.
어, 처음 와봤어, 처음 와봤어.
어.
막혀있어, 막혀있어.
그러니까, 어. 대낮에 지금 더운 날씨에도 시원해. 그래서 우리 유준이 지금 꿀잠 자고 있어. 효자에 효자.
응원하자, 응원.
응원하세요. 저희는 키움 응원하러 왔어요.
자, 지금 벌써 오 회, 오 회 초인데?
왜 말이야?
오 회 말이야? 오 회 말인데 우리 유준이 아직도 자고 있어요. 우리 명준이는
명준.
재미없어? <laughs> 야구 룰을 모르니까 재미없어해, 애들은. <laughs>
룰을 알았는데
알았어. 지고 있으니까 재미없나 보다.
구 대사, 구 대사.
어, 구 대 사로 구 대 사로 지고 있어요.
재미없었어. 아, 그냥 재미없어. 너무.
저희는 오늘 고척 야구장에서 야구를 관람했습니다. 유준이는 자고 있네요.
유진이는 계속 자네.
네, 우리 아들 지금 아이스크림 먹고, 네, 고척 야구장에 왔습니다.
효자 아들. 효자 아들.